지금 뒤에 보이시죠? 어느덧 밤이 찾아왔어요. 아, 이거 좀만 치우게. 잠깐만. 아, 이거 어디다 치워야 되지? 밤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그 섬에서 밤에는 뭐 해요? 고기 구워 먹는 거 말고 엠티, 엠티 느낌 나게 밤에 막 이렇게 캠프파이어 하고 막 이렇게 어쿠스틱 가지고 기타도 치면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막 쭉 깝치고 이런 거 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지금이 바로 그 시간입니다.
이게 이렇게 둘러 모아 앉아가지고 도란도란 얘기도 하고, 네, 소소하게 노래도 하고.
네. 근데 뭐 앞에 계신 분들한테 굉장히 죄송하네요. 갑자기 제가 또 이거 생각 못했네요.
뭘요?
뭐야? 이렇게 다 서 계신데 뭔가 도란도란 앉아서 하는 분위기인데.
아, 아니, 앉으셔도 돼. 아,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사실 저희가 다른 데 나가서 이렇게 어쿠스틱 세트으로 아무래도 공연들을 많이 보여드리다 보니까 요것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해변의 밤이 찾아와서 우리는 어쿠스틱 공연을 하겠다라는 컨셉으로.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근데, 근데 지금 의상에 문제가 있죠.
아, 맞죠. 의상, 의상이 그쵸.
이거는 지금 해변에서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앉는 의상이 아니잖아요.
네. 그런 느낌은 아니죠.
이상하죠.
네.
그래서 옷을 아 갈아입을 거예요. 갈아입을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저희가 진짜 한 가지 약속 드릴 거예요. 옷을, 옷을 진짜 무대 위에서 갈아입을 거예요.
갈아입을 거예요.
네.
네.
진짜로요?
진짜로 갈아입을 건데 이게 탈의실입니다.
보이시죠?
탈의실.
아.
에이, 사람들.
여러분, 저희, 제가 이 공연을 검색해봤는데 저희가 칠 세 관람가여서요. 네, 더 이상은 양보 못합니다.
네. 네, 안 돼요.
더 이상은 양보해드릴 수 없고. 아무튼, 자, 잠, 잠시만요.
뭐라고요?
음.
근데 여기 되게 잘
둘이 가려고?
두 명씩. 가, 이긴 진 가위바위보.
이거?
가위바위보.
졌어.
보. 이겼어.
졌어요. 갑시다.
아이씨.
아, 우리 먼저예요?
야, 잘 입어, 잘 입어.
아.
음.
아, 이거 좀 비켜드릴게요.
자, 우리가 좀 비켜야 돼, 이거.
예. 아, 예, 예.
근데 여기서 진짜, 아, 저희가 아까 리허설에서 살짝 해봤는데 굉장히 기분이 묘해요.
그렇죠.
이게 아무리 이게 있어도,
벗을게요. 나 벗을게요. 벗고 있어요.
예. 그 여러분, 뭐, 다른 콘서트 가시면, 뭐, 가수분들이 무대에 계시다가 딱 안에 들어가서 변신해서 나오고 그러잖아요? 저희는 그냥 무대에서 합니다. 네.
갈아입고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뭐해 너네?
뭐 하는 거야?
네, 지금 여러분은 네. 저희가 근데 이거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 옷 갈아입는 시간을 좀 재밌게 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이런 코너를 좀 만들었어요.
맞아요. 네.
지금 뭐 어이구 아유
저기 까치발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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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입으세요.
빨리 갈아입으세요. <laughs> 시간이 없어요, 사실.
지금 웃통 벗고 둘이서 막 이러고 있어요 지금. 어, 자
지금 어느 정도 갈아입었나 한번 가늠을 좀 해볼까요?
지금 이제 웃돌 위에는 다 갈아입었고요.
와, 진짜.
네.
지금 바지가 나왔습니다.
근데요, 여기서 진짜 바지 갈아입으니까 진짜 변태 같아요.
예. 예. 되게 묘하죠?
근데, 근데 지금 생각난 건데, 이 남자분들 계실, <laughs> 참 죄송합니다, 남자,
예.
아, 맞네.
남자분께서는.
아, 죄송합니다.
네. 여자분들께서도 죄송하고요. 이걸 또,
다 입었어. 한 명 완성됐습니다.
다 입었어요? 자, 한 명 먼저 갈아입고 듭니다.
됐어?
난 자신 있어, 괜찮아.
됐어?
야!
아, 현웅아, 바지 벗고 있었어요, 지금.
야, 팬티 갈아입는 거 아니야?
예. 아, 이거 말하면, 아, 이거 말하면 어떡해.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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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 팬티 갈아입는 거 아니었어?
아, 맞다. 어, 팬티 갈아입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난 또.
네, 이제 거의 다 갈아입, 오, 갈아입었어요.
오, 갈아입었다.
다 갈아입었어요.
와.
예. 아, 갈아입은 거 맞아요? 네, 아, 바지도 갈아입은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아, 아주 서머 룩으로, 네, 굉장히 시원한 바캉스 맞죠?
그러네요. 네.
네. 아, 이제는 저희가 좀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갈아입으세요. 여기 한 십 초 정도만 쏴주세요. 아직 안 벗었잖아요. 예, 아직 안.
아, 이런 기분이구나.
아니, 이게 정면으로 있으면 좀 괜찮아. 옆으로 움직이면 좀 그래.
아, 그래요?
옆으로 돌면 좀 그래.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감독님, 제가 사인 드리면 이게 아주 바짝 켜주세요.
오늘 사인 받지 마세요.
이게 더 뚫릴 것 같아.
지금, 지금, 살짝만. 아니, 왜요? 어우, 재영 씨 몸매가 좋아졌는데요? 어, 야, 자. 아, 우리 형 보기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 어. 야, 야, 이 기집애야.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내려놔, 아, 내려놓읍시다. 아, 내려놓읍시다. 너무 적나라하니까. 네.
에이.
아, 왜 이렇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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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들어가네.
다, 다 입었어요? 아, 다 입었고.
야, 나 바지가 없는 것 같아.
아, 안 보여. 구석에 있지 말고.
바, 바지 없으면 이거 입으세요.
아, 다 입었어요?
<laughs> 자, 태현이는 다 입었고, 재영이 바지를 벗었거든요. 아, 다 안 입었네.
다 안 입었다고?
둘 다 바지 벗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예.
이게 저희가 그 해변 탈의실 컨셉으로 한 거라 가지고, 네네.
네. 사실 저희가 옷 갈아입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아이디어로 이렇게 탈의실을 했는데 어떠세요?
네네.
이게 좀 아쉽죠?
야, 이렇게 오래 걸려, 바지 입는 게. 다 입었어요. 태현이 다 입었고, 재영이. 재영이! 어, 다 입었다. 저희가 이 여름 패션으로 한번, 여름 패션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딨지, 이게? 이어폰 어딨죠? 어, 이건데? 아, 이게 아니구나.
아, 이게 사실 와서 해보니까 많은 문제가 있네요.
바본가.
이게 이제 인이어 모니터라고 이제 저희가 귀에다가 이제 저희가 하는 연주를 듣잖아요. 그거를 저희 혼자 할 수 없는 거였었어요.
아, 저희 생각인데요. 굉장히 빠른 시간에 갈아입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금 한 건데 이게 인이어를 생각 못했어요.
땀이 나서 이게. 예.
지금 이것 때문에 다음 또
예. 그러니까 인이어를 이렇게 내려놓고 하지.
아니 저는 고정, 고정, 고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음부터 하지 말자 이거.
예.
아무튼 네, 이렇게 해서 옷을 다 갈아입어 보았습니다. 네. 아,
어쿠스틱 곡을 할 건데요.
어쿠스틱 곡을 해야죠.
네네.
네.
일단 첫 곡 들려드리고 하죠.
네, 한번 그리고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재영이 인이어를 아직 못했대요.
네, 잠시만요.
네.
이게 죄송해요.
아, 죄, 죄송합니다.
다음.